안녕하세요, 루미너스입니다. 오늘은 아직 출시되지 않은 곧 출시 예정인 고체 왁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모든 책임 내가 질 거야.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면 어떡하나.
개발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고 보여드릴 수 있는 발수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새로운 고체 왁스는 케이스는 아직 미정이고요. 기존 세라믹 왁스와 동일하게 하이브리드 왁스고 sio2와 카나우바의 결합으로 인해서 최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 가지 성분 조합을 통해 비교 테스트 중인데 오늘은 이제 요즘 핫한 루맨 이제 조인환 이사가 이제 시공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로맨.
왼쪽 얼굴로 나오게 해주세요. 조이사님이 바르신 거랑 제가 바르는 거 둘 다 신제품인데 특정 성분을 발수나 이런 내구성을 올려줄 수 있는 성분들을 결합의 차이를 둬서 조금 저희가 여러 가지 조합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타올로 닦여나가면 동일한 양만 남기 때문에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더 두껍게 바르고 싶으시다면 조금 더 많이 바르시면 좋긴 하겠죠.
왁스를 뭐 바를 때 주의사항 없나요?
왁스를 바를 때는 이제 뜨거운 표면에 바르시면 안 되고, 이제 작업성이 어려운 왁스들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 방치하시면 안 되고요. 바르고 이제 바로바로 깔끔하게 잘 작업성이 쉬운 그런 깔끔하게 잘 닦이는 루미너스 왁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핸드 왁싱도 가능한 제품입니까?
핸드 왁싱도 가능은 한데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왁스이기도 하고 석유계 용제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손으로 바르는 걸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보통 왁스를 바르고 5분에서 10분 정도만 대기하셔도 충분합니다. 저는 뭐든 많이 바르는 걸 좋아해요. 사실 근데 닦여 나가면 남는 건 동일해요. 고체 왁스는 바르는 맛이 있으려면 많이 발라야지.
고체 왁스 닦을 때 타이밍을 볼 때 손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잖아요. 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체 왁스를 두는 이유는 이제 그런 거죠. 용제가 증발하고 실제 피막을 형성하는, 예를 들어 쉽게 말씀드리면 그런 잔여물만 남았을 때 가벼운 버핑을 통해서 이제 골고루 leveling을 시켜주는 작업을 하는 건데, 제 짧은 소견으로는 바로 닦으셔도 사실 무방합니다. 왜냐면 남아있는 상태에서 용제가 어차피 날아가는 건 동일합니다. 어차피 바로 닦든 나중에 닦든 시공하고 나서 어느 정도 경화 시간을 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옛날에 그 왁스 버핑할 때 정석 아십니까? 아, 이 왁스나 유리막 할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끝에서 딱.
작업성이 너무 좋잖아요.
네, 너무 편해.
이거 쓱 닦으면 그냥
응. 한번 뒤집어서 그냥 전용문
힘을 주지 않아도 쓱 잘 닦여요. 아주 굉장히. 역시나 저는 두껍게 발랐더니 이제 닦을 때 조금 더 힘이 드네요. 얇게 바른 것보다는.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러면 본넷 버핑 다 끝난 겁니다.
번쩍번쩍 빛이 나요. 번쩍번쩍. 와, 눈이 부시네요. 보여요? 와, 근데 진짜 색감 엄청 잘 올라오네. 진해지고. 저희가 고체왁스 시공 후 20분이 지났는데요. 지금부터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쪽이 더 퍼포먼스가 좋은지 여러분이 선택해 주세요. 자, 보시다시피 곧 출시 예정인 고체왁스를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오랜 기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루미너스였습니다.